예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시부야 에스파스인데요. 예, 오늘은 빠친코가 아니라 제가 진짜 좋아하는 츠케멘을 하나 소개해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, 예, 시부야에 왔고요. 이 시부야 에스파스에서 이 가까워요. 그래서 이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거고요. 예, 여기 뭐 에스파스 구간이 있고요. 뭐, 예, 저도 오랜만에 이 시부야 에스파스는 오랜만에 와서, 아, 루팡이 있네. 근데 박스가 거의 안 쌓여 있구만. 어쨌든 이 골목을 지나서 이제 뭐 시부야의 명물이죠. 이치마루 큐라고 백구가 있고요. 시부야 백구. 저기 레드벨벳이 행사를 하네. 예. 아, 여기 비싼데. 와, 진짜 돈 많이 썼네. 이 이치마루 큐에 광고하는 비용이 한 달에 한 십억, 예, 십억 가까이 든다고 하거든요. 예. 이 이치마루 큐 백구 간판이 일본 전체에서 가장 비싼 선전 광고판이에요. 예.
예, 이 시부야역 앞에 스크램블 코사땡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이제 명물인 그런 횡단보도가 있죠. 이제 거기가 하루 인구, 유동 인구수가 삼십만 명 정도 됩니다. 최대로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비싼 광고판이 되겠고요. 지금 이 약간 이 오르막길을 올라가는 이 길이 지금 도겐자카라고 하는데, 이 첫 번째 횡단보도를 건너가지고 모스버거가 이렇게 우측에 보이고요. 그리고 이렇게 펫샵이 보입니다. 강아지들 있는 곳을 이제 우회전 해가지고 쭉 가시면 이제 한 이, 삼 분 걸어가시면 됩니다.
예, 여기 있죠. 예. 예, 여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예, 제가 가장 좋아하는 츠케멘이 이 카라 츠케멘, 매운 츠케멘입니다. 예, 가볼게요.
예, 메뉴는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. 츠케소바, 마제소바, 라면도 있지만 이 TETSU의 가장 주력 상품은 츠케멘입니다. 뭐 이제 벽에 보시면 이렇게 주문 방법이 있고, 원래 자판기에서 이렇게 뽑아서 이렇게 티켓을 주면 츠케멘이 이렇게 나옵니다. 저는 이제 따뜻한 면을 좋아하기 때문에 아츠모리라고 합니다. 이렇게 아츠모리를 주문하고 카라이 츠케멘, 이 매운 츠케멘이라서 이제 이렇게 고춧가루 토핑이 들어가고요. 그런데 그렇게 맵진 않아요. 한국 분들이 드시면 아, 전혀 안 매운데 이 정도 느낌입니다. 그리고 뭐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튀김파가 있는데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되고요. 좀 맛이 변하니까 이걸 뭐 두 스푼 정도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. 그리고, 어, 튀김파 옆에 보시면 식초가 있습니다. 이 라면 같은 경우는 식초를 조금 넣어서 드시는 게 조금 약간 끝맛이 깔끔하게 느껴지고요.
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삼백 그램을 시켰어요. 이제 뭐 TETSU도 점포가 엄청나게 많습니다. 그 중에서 이제, 어, 추가로 곱빼기 면을 시키는 게, 어, 그냥 공짜인 경우도 있고 추가 요금을 받는 경우도 있는데, 이 시부야 점포 같은 경우는 요금을 따로 받지 않습니다. 그래서 곱빼기를 시키던 뭐 더 큰 걸 시키던 이제 요금은 같습니다. 그런데 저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워낙 자주 오다 보니까 지금 이 스프 안에 계란이 들어있죠. 지금 달같이 하나 떠 있는데 이 계란을 원래 팔백팔십 엔에는 포함이 안 돼 있습니다. 예. 저는 이제 너무 단골이다 보니까 여기 사장님도 다 알고 총 최고위의 사장님도 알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계란을 항상 갈 때마다 공짜로 서비스로 주시는데, 예, 지금 차슈도 그냥 입에 넣는 순간 그냥 다, 다 으깨집니다. 너무 부드러워서. 이렇게 계란을 이렇게 먹어보면, 제가 츠케멘으로는 아마 라면을 빼고 츠케멘만 먹은 그 그릇수로 따지면 아마 제 나이대에서 저보다 많이 먹은 사람 없을 거예요. 츠케멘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. 예, 계란으로 따지면, 어, 제가 볼 때 베스트 쓰리 안에 드는, 일본 전국에서도 이런 계란이 나올 수가 없어요. 보통 이치란이나 뭐 야스베나 뭐 잇뿌도 뭐 여러 가지 라면집을 가도 이 정도 레벨의 계란은 안 나옵니다.
야키시 그래서.
그리고 지금 츠케멘 같은 경우는 이제 원래 차가운 면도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스프가 식습니다. 이 스프에 찍어 먹다 보면. 저는 따뜻한 면이었기 때문에 조금 더 식는 게 시간이 걸리지만 조금 식는 건 어쩔 수 없어요. 그래서 이 TETSU 같은 경우는 이 야키이시라고 뜨겁게 달궈진 돌을 주거든요. 달라고 하면. 그래서 스프에 넣고 다시 이제 따뜻한 국물을 계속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다른 츠케멘 집에 가면 이런 게 없어요. 그래서 테츠를 특히 좋아하는 이유가 마지막까지 따뜻하게 먹을 수 있고, 이 특히 국물도 진짜 악마의 맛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도 혹시 기회가 되신다면 한번 가셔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예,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코멘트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